부터 외계인은 그들의 죄수를 인간의 몸에 가두어 왔다.
탈옥이다!
신검이 뭐예요?
우리 에너지의 근원이야. 시간을 이동시킬 수도 있어.
내 걸 뺏길 순 없잖아.
미래?
정확히 육백삼십 년 후의 미래란 얘기야.
다른 시간대로 간다.
출발!
하늘이 열리고 커다란 불붙은 쇠붙이가 떨어졌다.
심상치가 않네요.
나오면 사람들을 죽여?
그걸 막는 게 내 임무야.
지금부터 이놈은 내가 맡도록 하지.
밥은 먹고 합시다. 시간은 기니까.